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팔십사 편 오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팔십사 편 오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말씀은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이렇게 세 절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우리가 어제 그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통해서 그 고라 자손이 아, 복인, 복은 어디에 있나 하는 것을 이렇게 노래를 했죠. 그러니까 복을 구하면서 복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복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정처 없이 이렇게 향방 없이 헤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확하게 복이 있는 곳을 알고 그 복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복이 어디에 있는지 또 복이 무엇인지 알면 그 복을 훨씬 우리가 얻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 고라 자손은 복이 어디에 있나? 하나님의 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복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복이 어디에 있는 줄 알으니까 그 복을 찾는 게 쉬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중심으로 살아야 되나? 성전을 중심으로, 예배를 중심으로. 그래서 어제 매튜 헨리 같은 그 주석가는 지금 성전 밖에서 이 백성들이 온전히 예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성전의 예배를 사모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주석을 했다고 그랬죠. 오늘 이 본문에 이어서 보니까 오 절에 보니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랬어요. 이제는 뭐냐면 우리가 성전 안에서 예, 예배하는 것도 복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누리고 함께하는 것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도 복이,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노래를 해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주께 힘을 얻는 사람, 주께 힘을 얻는 사람.
우리가 힘을, 어, 힘과 능력 뭐 가, 같은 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주님께 힘을 얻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힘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가? 우리의 힘은 무엇인가? 바로 주님이다. 우리 하나님이 바로 힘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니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그랬어요. 여호와가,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래요. 나의 찬송이래요. 여러분, 가끔 우리가 이 힘이 어떤 때는 하나님이 됐다가, 어떤 때는 내 지식이 됐다가, 어떤 때는 내 경험이 됐다가, 어떤 때는 내가 알고 있는 또는 어떤 사람이 됐다. 이게 힘이 계속해서 바뀌는 것 같아요. 환경에 따라서. 이런 때는 이것이 돈이 내 힘이고, 이런 때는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이 내 힘이고. 그런데 우리는 어느 때나 동일하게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라고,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라고 늘 고백해야 됩니다. 변함없이. 그래야잖아요. 힘이 능력이, 힘이 능력이 늘 동일한 데서 우리가 그걸 얻어야지, 어떤 때는 여기 가서 어떤 때는 저기 가서 이렇게 갈팡질팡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고라 자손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는 것도 복이고 그분과 함께하는 것도 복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시온의 대로가 무엇인가? 사실은 여기 히브리 성경에는 이 시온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시온의 대로가 그냥 대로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온은 어떤 의미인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집, 이렇게, 아, 이렇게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 뒤에 보면, 어, 시온에서 노래한다라고 하는 그 시온, 시온이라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을, 어, 능력으로 삼은 사람이 가는 곳이 어디인가? 그 목적지가 어디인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시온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의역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성경에도 보면, 어, 이렇게 시온을, 시온의 대로를 통해서, 어, 이렇게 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어, 하나님을 힘으로 사는 사람이 어디로 가나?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는 거죠. 방향이 정확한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셨거든요.
성령이 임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방향이 똑같아요. 증인의 삶을 사는, 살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어떤 사람은 유대에서, 어떤 사람은 사마리아에서, 어떤 사람은 땅끝에서 뭐예요? 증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신앙의 삶을 또 복음을, 구원을 허락해 주시고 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하시나 우리의 가는 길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그분의 나라를 향해 달려가게 되고 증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야, 이제 네가 예수 믿었으니까 앞으로 네가 네 삶을 개척하고 네가 알아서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능력을 주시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신앙생활하는 것은 어떤 짐을 지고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고군분투해가지고 뭔가 마침내 뭔가를 이루어내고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능력을 주셨어요. 우리를 빈손으로 보내지 않으셨어요. 성령의 은혜와 역사를 허락하셨고 그 능력과 그 힘으로 땅 끝까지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증인이 되도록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온에 대해서 시편 구 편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랬어요. 시편 칠십육 편 이 절에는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그랬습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 삼 절에 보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그랬어요. 여러분, 시온은 하나님이 계시는 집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치는, 넘치는 장소이기도 해요. 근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멀리 가서 복을 찾고 복을 구하고 그렇게 힘쓸, 그렇게 헛수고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복이 여기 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의 복이고 그분의 은혜를 따라 살고 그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이 복인데요. 어디에 가서 다른 복을 찾습니까? 얼마나 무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온은 하나님이 계신 곳임과 동시에 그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복이 나오는 원천인 거예요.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앞에 복음 어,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오 절부터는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의 은혜를 따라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복은 모두 다 무엇과 관계 있냐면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그분을 모시고 그분의 은혜로 사는 사람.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복이 임하나, 육 절에 보니까 우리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복이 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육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막에서 제일 <laughs> 중요한 게 뭘까요? 물론 먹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물이죠, 물. 여기 보니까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어, 눈물 골짜기를 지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우리의 뭔가 이렇게 확 바뀌어가지고 우리 앞에 있던 모든 고통과 고난과 실패와 절망과 낙심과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샥 사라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이라는 건. 우리 앞에 똑같아요. 환경이 변하지 않아요. 환경이 변하지 않는데 다만 무엇이 변했나? 그 환경 앞에 서는 내가 좀 변해 있는 거예요. 어떤 게? 내 마음이. 내가 이제 전에는 그동안에는 내 힘으로 살려고 했던, 했었는데 믿음이 생기고 보니까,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나 보니까 이제 내가 이제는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은혜로 사는 거구나. 이렇게 변하고 그 삶 앞에 서는 거예요. 눈물 골짜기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그때부터 하나님의 친히 역사하심이 있어요. 많은 샘을 준비하고 이른 비를 준비하셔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은혜들을 미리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래서 채우다는 말 있잖아요. 이게 히브리 말로 아타라는 말이에요. 아타. 그런데 우리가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물이 거기에 꽉 차가지고 이제 어, 풀, 꽉 찼다. 그것이 아니라 그거를 완전히 덮다, 완전히 가리다 그 말이에요. 완전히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떻게 주, 복을 주시나? 복을 그냥 우리가 준비한 만큼 하나님 요만큼 복을 주세요. 그러면 고기만큼 요렇게 싹 채워가지고 그것만 딸랑딸랑 이렇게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 복을 넘치게 주세요. 우리가 준비한 그 항아리를 넘치게 완전히 하나님의 복으로 덮도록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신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깍쟁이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구두쇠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부어주시는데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아낌없이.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아낌없이 받은 그 복을 어떻게 해야 돼요? 아낌없이 나누, 나눠야 되는 거죠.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그랬는데, 우리는 거저 받았는데 줄 때는 이걸 손이 덜덜덜덜 떨리면서, 어제 저녁에도 우리가 말씀 잠깐 묵상했지만 그 물질이 내게 해가 되도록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안타까운 겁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풍성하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그 통로가 되기에도 이렇게 풍성한 그런 넘치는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칠 절에 보니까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 순례자의 길, 그 시온의 대로를 향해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힘을 얻고 더 얻는데요. 힘을 얻고 더 얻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회복시켜 주는 때는 언제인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우리가 안식할 때, 편히 쉴 때, 쉴 때도 하나님은 회복해 주셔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우리가 일할 때, 사역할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더 큰 힘을 주세요. 더 큰 능력을 주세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시나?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우리가 시온의 대로를 향해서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그 일을 이루도록 하신다는 겁니다. 다른 성경에 보니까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으며 올라가서 시온에서 하나님을 우러러뵐 것입니다. 마침내 그곳에 도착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순례자의 길을 가는데, 증인의 삶을 사는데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매일 힘들고 지치고 낙심하고 채이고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삶의 현장에서 늘 힘이 샘솟듯 넘쳐나는 거예요. 샘솟듯 넘쳐나요. 그 뭐 우리가 막 이렇게 근육이 생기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물론 몸은 일, 일 많이 하면 몸이 힘들지요. 근데 그 안에 하나님께서 샘솟듯 솟아나는 그 은혜들을 허락해 주셔요. 그 저도 어제 그런 오래간만에 <laughs> 그런 체험을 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한, 아이들이 막 오는데 이걸 말을 계속 혼자 이거를 해야 되니까, 설명해야 되니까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참 감사했어요. 아, 얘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구나.
그래서 우리의 힘은 어디로부터 오나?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그 안에 더 놀라운 힘을 주세요. 이게 실제적인 그 시온의 대로를 향해 가는 사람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 고라 자손은 단지 하나님 내게 복을 주세요. 내가 그걸 복을 누리고 싶어요. 요렇게만 이야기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결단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또 드려요. 팔 절에 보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구 절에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뭐라고 간구하냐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야곱의 하나님이여, 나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부르는데 달라요. 만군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방패이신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이 진짜로 다른가요? 똑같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어떤 때는 만군의 하나님으로, 어떤 때는 내 조상이었던 야곱의 하나님으로, 어떤 때는 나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패 되신 하나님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다가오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런 하나님 나를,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를 좀 도와주세요. 그 말이죠. 십 절에 보니까 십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아까도 읽었지만 십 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랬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진짜인가요? 진짜예요? 주의 궁정에서, 주의 집에서 한날을 사는 것이 다른 곳에서 첫날 사는 것보다 낫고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 여러분 진짜 그래요? 여러분 이런 고백이 어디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여러분 경험한 사람만 이게 나와요. 이런 고백이요. 두 가지를 다 경험해 본 거예요. 하나님의 집, 그리고 다른 곳에 또 악인의 장막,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이거를 경험해 본 사람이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경험해 보니까요, 내가 악인의 장막에서 아무리 부유한 것을 누리고 첫날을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사는 것이 나는 좋습니다. 그 얘기는 하나님, 내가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내가 얼마나 부유한가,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고 있나, 내가 얼마나 좋은 집에 사나, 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누구와 함께 사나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 말이에요.
참 사람의 가치가 그래서 놀라운 것 같아요. 사람의 가치가. 내가 누구와 함께하나, 내가 어떤 사람과 함께하나 할 때 그 밥 먹을 때도 초라한 밥상이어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때 그 밥상이 빛나게 되는 거죠. 근데 아무리 진수성찬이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하고 있을 때 그 진수성찬의 밥상은 정말로 내게는 고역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기대하고 누구와 동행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그분의 집에 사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요. 끝으로 복이 무엇인가 다시 고백하고 있어요. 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십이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랬어요. 여기도 보니까 이 고라 자손이 하나님을 또 고백합니다. 뭐라고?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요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는 분이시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반드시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 시인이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해요 방패시요 은혜와 영화를 주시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좀 너무 어, 뭐 딱딱한 것 같지 않아요? 뭐 사랑하는데 무슨 이유가 필요해요? 그냥 사랑하는 거, 사랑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이유 없이 사랑하는 거? 그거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유 없이 사랑하는 거 문제가 있어요. 이유 없이 좋아하는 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좋아하고 아무런 이유 없이 고백해요? 그분을 기대해요? 잘못된 거예요. 뭐 먹을래? 그랬더니 아무거나. 이거는 먹고 싶은 것이 없는 거예요. 정확해야 돼요. 뭐 내가 먹고 싶다. 그러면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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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고 이거 이거 이거는 먹고 싶지 않아. 그래야 되는데 정확한 이유가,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아무거나. 나 아무거나 좋아해. 그런데 막상 뭐 시켜놓으면 나는 이것, 이것은 싫고 저것은 싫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 고라 자손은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정확한 이유가 있었어요. 하나님은 해요, 방패요, 나를 보호해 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니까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막연한 게 아니에요. 신앙은 무모한 게 아니에요. 무조건 믿어, 무조건 해. 아니에요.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인격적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인격적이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 있잖아요. 믿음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내 삶 가운데 내 안에서 어떤 이유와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믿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을 설명할 수가 없을 뿐이죠. 믿음을 얻는 과정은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믿음의 삶은 분명히 설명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믿음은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어떻게 언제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됐는지 물론 설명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믿음의 삶을 시작하기 시작하면 그 믿음의 삶은 반드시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왜 오늘도 이 자리에 서 있는지, 내가 왜 오늘도 하나님을 기대하고 갈망하고 있는지 그 이유와 목적이 분명해요. 여러분은 왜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아무런 이유도 없는데 하나님 믿을 수 있어요? 아니에요. 믿을 수 없어요. 여기 고라 자손처럼 하나님은 내게 매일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 순례자의 길을 갈 때 힘에 힘을 더하시고 예배할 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여러분 이런 분명한 이유가 오늘도 있어야 돼요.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분명한 이유가 없으면 안 믿어도 되나? 아니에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그걸 잘 모를 뿐이죠. 여러분 믿음을 계속 설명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의 삶을 계속 설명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설명해야 돼요. 그게 안 되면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게 불투명해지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나도 사랑해. 근데 그냥 사랑해. 그러면 어떻게 사랑하는데? 아니, 그냥 사랑한다고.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분명히 결과가 있습니다. 결과가 있어요. 말로, 말로 사랑한다고 하든지 아니면 행동으로 사랑한다고 하든지 아니면 어떤 어, 뭐 선물로 사랑한다고 하든지 그 과정이 있는 거예요. 그냥 나 너 사랑해 그냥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요즘같이 뭐 인터넷이 발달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말로 이렇게 대신 어, 이렇게 때운다고 그러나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얼굴 보고 사랑해 그냥 그러면 끝나요. 사랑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과정이 있고 거기에 시간이 들여지고 내 삶이 들여지고 내 마음이 들여지는 과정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에게 오늘도 어떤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고백하시고 그 고백의 은혜를 따라 오늘도 하나님을 새롭게 섬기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힘에 힘을 더하시는 그 능력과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고라 자손처럼 하나님께 사랑의 고백을 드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런 구체적인 그런 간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리고 믿음의 근거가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계를 품으며 오늘 기도할 때는 양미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수전도단 지금 훈련 그 스텝으로 섬기고 계시는데 훈련하는 훈련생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우리 선교사님도 건강으로 지켜주셔서 어, 복음이 기뻐하는 자리, 또 복음이 원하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해주시고 늘 성령에 민감하고 건강으로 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코로나십구가 속히 떠나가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이 고라자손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는 것, 또 우리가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사모함, 기대함, 그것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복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영광임을 잊지 않고 그것을 허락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라자손의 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현장에 있는 것도 복이지만 우리가 그분과 함께 우리의 순례자의 길을 가는 것, 믿음의 여정을 가는 것 또한 복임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계십니까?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계십니까? 그리고 나는 그분을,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냥 살고 있고 그냥 하나님을 잊고 내 뜻과 내 의지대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고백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고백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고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더 누리게 하시고, 그로 마침내 우리가 기대하는 그 시온의 집에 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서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에게 지친 영혼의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낙심되어 있는 영혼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육이 연약하여 고통 가운데 있는 심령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셔서 강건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능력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그 제목을 선하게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